이번 시간에는 온대저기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온대저기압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건데, 온대저기압은 중위도 지방에서 북쪽의 찬 기단과 남쪽의 따뜻한 기단이 만나서 발생한다라는 특징을 가져요. 그리고 저기압 중심을 가진 시옷자 모양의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왼쪽은 한랭전선이고요. 오른쪽은 온난전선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서풍에 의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한다라는 특징을 가져요. 왼쪽은 한랭이고 오른쪽은 온난인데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온난 전선이 먼저 통과합니다. 그리고 한랭 전선이 나중에 통과한다라는 특징을 가져요. 동서남북을 한번 표시해 볼게요. 근데 편서풍이잖아요. 서로 시작하니까 바람이 서쪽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우리 바람 이름을 붙일 때는 시작하는 곳에 이름을 붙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서쪽에서 시작하는 바람이니까 편서풍이라서 바람은 이렇게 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온난이 먼저 통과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한랭이 통과하는 거예요. 그러면 편서풍이 뭘까에 대해서 궁금할 수 있는데, 이 편서풍은 중위도 지방에서 부는 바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온대 저기압에서의 날씨를 살펴볼게요. 온대 저기압의 위쪽 모습을 살펴볼게요. 오른쪽은 온난전선이고 왼쪽은 한랭전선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한랭전선이니까 여긴 차가운 거, 온난전선 앞쪽이니까 차가운 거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는 온난전선이죠. 그러니까 따뜻한 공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공기가 들어가고 있죠. 여기에 공기가 적으니까 공기가 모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운데 부분은 저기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온대 저기압의 옆쪽 모습을 살펴볼게요. 왼쪽은 한랭전선이라고 했죠? 오른쪽은 온난전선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구름이 세로 모양이죠? 세로 모양으로 형성되면 적운형 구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구름이 가로 형태로 형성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층운형 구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편서풍에 의해서 바람은 아, 기단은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지표면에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온난 전선을 먼저 만나고 그 다음에 한랭 전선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공간을 A, 이 공간을 B, 이 공간을 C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은 가만히 있을 때 A, B, C 순서대로 공기가 바뀐다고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지표면에 있는 사람은 A에서 B, B에서 C로 날씨가 변한다 라고 느낄 겁니다. 가만히 있는데 이 공기가 이렇게 이동을 하기 때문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동서남북 활용해서 위치랑 풍향 따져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위치 따져볼게요. A 같은 경우는, 경우는 온난 전선의 앞쪽에 있죠. B는 온난 전선 뒤 한랭 전선 앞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온난 전선과 한랭 전선 사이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C는 한랭 전선 뒤쪽에 있죠. 그래서 한랭 전선의 뒤쪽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A는 차가운 공기니까 기온이 낮고, B는 따뜻한 공기니까 기온이 높고, C는 차가운 공기니까 기온이 낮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을 따져봐야 되는데 A 같은 경우는 남동풍이다 라는 특징을 가져요.
그리고 B는 남서풍의 특징을 가지고요. C는 북서풍의 특징을 가져요. 바람은 이 갈색 부분을 보시면 돼요. A는 이쪽으로 바람이 불잖아요. 갈색을 봤을 때 이쪽이에요. 여기서 시작하는 바람이니까 남동풍 생각하시면 되고, B는 이렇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시작을 하죠. 그래서 남서풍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C는 바람이 이렇게 불어오죠. 이 방향은 여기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하니까 북서풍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풍향은 갈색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름을 봅시다. A는 층운형 구름이 형성돼요. 세로 모양, 아, 가로 모양입니다. 그래서 층운형 가로 모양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B 지역은 날씨가 굉장히 맑아요. 그래서 구름이 여기랑 여기만 생성되니까 B 지역은 구름이 없어요. 그래서 구름이 없다, 맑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C 지역은 세로 모양의 구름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적운형 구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A 지역은 넓은 지역에 비가 내릴 거죠. 가로 모양이니까. 그래서 넓은 지역이다 떠올려주시고, 그리고 넓으니까 지속적 비가 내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B는 구름이 없죠. 구름이 없으니까 맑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C 지역은 적운형 구름이죠. 여기는 세로 모양이다 보니까 한 방에 팍 내리고 금방 그쳐요. 그래서 좁은 지역에 내리고 바로 그치니까 소나기가 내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고기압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고기압은 크게 정체성 고기압과 이동성 고기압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정체성 고기압은 말 그대로 중심의 위치가 이동하지 않습니다. 정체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같은 자리에 계속 머무른다 라는 특징을 가집니다. 또한 규모가 크다라는 특징을 가져요. 그러면 정체성 고기압의 예시를 살펴볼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베리아 기단 고기압이 있고요. 그리고 북태평양 기단에 고기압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호츠크해 고기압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동성 고기압을 살펴볼게요. 얘는 정체성 고기압으로부터 떨어져 나왔다라는 특징을 가집니다. 그리고 중위도에 있는 고기압은 중위도니까 편서풍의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편서풍에 의해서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서풍이니까 바람이 서쪽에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서쪽에서 시작해서 동쪽으로 부는 바람이니 얘가 편서풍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규모가 굉장히 작아요. 정체성은 규모가 큰데 이동성은 규모가 작다라는 특징을 가집니다. 그러면 이동성 고기압의 예시를 살펴보면 양쯔강 기단에 고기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암기하실 때 우리가 옛날에 이 파트, 그러니까 이, 파, 이 단원에 대해서 첫 번째 파트 배울 때 시베리아 고기압 그리고 오호츠크해 양쯔강 이렇게 세 개를 러시아, 일본, 중국으로 외우세요 라고 했고, 북태평양 기단을 그냥 태평양으로 외우세요 라고 이 첫 번째 파트에서 첫 번째 시간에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떠올리셔서 시베리아, 오호츠크해, 양쯔강, 북태평양 이렇게 네 개의 기단이 여기서도 그대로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단원 첫 번째 파트 할 때 여기 시베리아고요, 여기 오호츠크해고요, 그리고 여기 중국 있으니까 양쯔강, 그리고 여기 태평양 있으니까 북태평양 해서 가운데 우리나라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배운 이거 네 개가 여기서 그대로 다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양쯔강 빼고 다 정체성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온대 저기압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